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전동 모빌리티는 몬바이크. 왔어요, 왔어요. 엑스라이더가 왔어요. 엑스라이더 이십오 년도 신형 제품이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가지고 왔습니다. 어, 엑스라이더는 항상 매년 이맘때쯤이면 사전 예약을 받고 이제 신형 모델들을 일 차로 삼월달 정도에 출시가 되는데, 저희 몬바이크에서 출시되는 엑스라이더 이십오 년형 x200 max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전 제품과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 한번 소개시켜 드리면서 한번 자세하게 뜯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x200 맥스 제품입니다. x200 프로와 어떤 점이 달라졌고 x200 프로보다 이걸 사는 게 맞나 아니나 이런 부분들이 궁금하실 텐데, 그런 부분들에서 어떤 점들이 달라졌는지 제가 한번 설명드릴 거고요. x200 프로는 없어지는 건가? 아닙니다. x200 프로는 x200 듀오라는 모델로 이제 명칭이 변경이 되고, 이제 원래 기본 일 인승 시트가 이 인승 시트로 바뀌어서 이제 출시가 되는데요. 이제 그 외에는 달라진 점이 크게 없이 나올 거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이십오 년도 신상 새롭게 출시된 x200 맥스 제품입니다. 전체적인 외관 디자인을 보면 일단 가장 크게 달라진 부분은 두 가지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타이어입니다. 전방의 타이어가 이십 바이 사 점 팔의 B타이어사의 헌츠맨에서 엑스라이더에서 새롭게 만든 엑스라이더 전용 타이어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어, 타이어가 바뀌면서 사 점 팔에서 사 점 오로 약 영 점 삼 정도 소폭 좀 작아지기는 했는데, 사실 육안상으로 봤을 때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B타이어사의 헌츠맨 타이어와 엑스라이더 타이어가 어떤 점이 차이가 있냐면, 일단은 thread의 무늬가 좀 다릅니다. 엑스라이더의 전용 고유 로고죠. 요 엑스라이더의 고유 로고가 이제 타이어에 박혀서 들어가고요. 이런 조금 더 접지력이 올라갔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좀 더 on-road 타이어에서 오프로드 타이어의 느낌이 조금 더 들어간 타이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접지력이 조금 더 올라가서 기존 헌츠맨 타이어가 비 오거나 이러면 조금 미끄럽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그런 점들을 좀 많이 보완한 타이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헌츠맨하고 이거하고 했을 때 이 타이어가 월등하게 좋느냐? 근데 사용하시기에 나름이라고 좀 저는 생각을 해요. 이제 on-road 방식으로 되어 있는 헌츠맨 타이어 같은 경우는 일단 도로를 달렸을 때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을 좀 주고요. 오프로드 느낌이 좀 추가된 이런 타이어들 같은 경우는 저속으로 달렸을 경우에 살짝 약간 오돌토돌한 느낌이 좀 있다. 예, 잔진동이 살짝 있을 수도 있다 라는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바뀐 점 두 번째, 크게 디자인적으로 바뀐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어디죠? 서스펜션. 서스펜션이 후륜 양쪽에, 양쪽에 들어가 있던 에어 서스펜션에서 가운데 모노샥, 음, 뭐 싱글 쇼크이라고도 하고요. 이렇게 가운데에 에어, 케이케이이사의 에어 미들 서스펜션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승차감 같은 경우가 훨씬 좋아진 면이 있어요. 아, 승차감 같은 경우가 훨씬 좋아지고 조금 더 말랑말랑해졌고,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앞에 다이얼을 통해서 가변 서스기 때문에 이 다이얼을 통해서 서스펜션을 좀 더 하드하게 만들 수도 있고요. 좀 더 소프트하게 만들 수도 있고, 요게 변경이 가능하다라는 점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점은 어떤 점이 좋을까요? 네, 승차감을 내가 원하는 대로 좀 조절할 수 있다라는 점이 가장 좋은데, 이 싱글 서스펜션이 들어가면서 이 인 승차는 조금 힘들다 라는 점이 약간 단점 아닌 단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엑스 이백 프로 제품 같은 경우는 양쪽에 들어가 있던 이제 에어 서스펜션이 이제 최대 하중 자체를 약간 테스트를 이백오십 킬로그램 정도는 하기 때문에 이제 탑승을 했을 때 이 인 승차까지는 정말 무난하게 탑승할 수 있을 정도의 하중을 버티는 제품이었어요. 근데 이제 가운데 있는 모노 싱글 쇼크이 들어가면서 사실 두 사람의 몸무게까지는 하중을 버티기가 조금 힘들다. 그래서 일 인 승차용으로 쓰시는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는 편이 있고요. 내가 이 인 승차용으로 쓰거나 아니면은 좀 더 뒤에다 짐을 좀 많이 실을 것 같다라고 한다고 생각하시면은 기존에 이제 엑스 이백 프로에서 변형된 엑스 이백 듀오 모델을 선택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좋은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엑스 이백 프로를 당장 살까? 아니면은 맥스를 살까 고민하신다고 하면 그냥 본인에게 조금 더 맞는 거를 선택하시는 게 좋은 선택이다 라는 거 한번 설명드리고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본으로 추가돼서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어떤 부분이 있냐면 일단 일 번 전방의 라이트가 기본 라이트에서 bullet 라이트로 변경이 돼서 출시가 됩니다. 요 bullet 라이트가 대략적으로 바꾼다고 하면은 약 한 십만 원 정도 금액을 추가를 해야지 이제 변경이 가능한 라이트였거든요. 근데 요게 이제 기본 사양으로 들어갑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기본 라이트가 좋지 않은 건 아닙니다. 기존 라이트도 엄청 밝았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
블랙 라이트로 바뀌었다. 그리고 두 번째, 양쪽에 side rack, 엑스 이백 맥스 전용 side rack으로 해서요, 양쪽에 기본으로 장착이 돼서 출고가 됩니다. 이제 양쪽에 백을 달거나 아니면 어떤 파츠를 달 경우에 그럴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아니면은 그냥 사실상 디, 디자인이죠. <laughs> 네, 사실 요거 이게 있다고 해서 없다고 해서 크게 달라지는 부분은 없습니다만 약 육만 오천 원 상당을 추가해야 되는 side rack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위에 있는 두 부분 배터리와 시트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는 원래는 기본적으로 밑에 들어가던 케이티엑스 배터리가 여기에 이제 장착이 됐었었죠. 이 배터리가 이제 상단 부분으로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기본으로 이렇게 올라오게 됐고요. 이게 엑스이백 맥스가 일 인 승차용 일 인용으로 이제 디자인이 되고 이제 구성이 되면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위로 올라오는 방식의 음, 디자인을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시트가 기존 시트가 조금 딱딱하다, 약간 이런 의견들이 좀 있어서 조금 더 두께감이 있는 푹신푹신한 시트로 변경이 되었어요. 단 여기 시트에는 따로 디자인이나 이런 게 되어 있지는 않아서 이제 기존 시트를 조금 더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재질도 좀 변경이 되었습니다. 약간 좀 가죽 재질에 가까운 느낌에서 약간 방수의 느낌이 조금 더 가미되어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약간 좀 레자에 비슷한데, 재질은 사실상 제가 느끼기에는 기존 제품이 더 좋기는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물이 들어갔을 때 스폰지 쪽으로 흡수되는 방수나 이런 것들 때문에 약간 재질이 변경이 되었다라는 얘기를 듣기는 했는데, 사실 비 올 때 타지 않는다라고 하면 재질상으로는 제가 봤을 때는 기존 게 조금 더 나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자, 근데 성능적인 부분에서는 좀 다르니까 그 부분은 제가 이따 승차감 설명하면서 같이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는 모터, 배터리, 그리고 브레이크 이런 구동계적인 부분도 한번 같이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이백 맥스의 모터는 어떤 모터가 들어갔느냐? 기존 엑스이백 프로와 동일한 모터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모터 정말 강력한 모터죠. 사십팔 볼트 오백 와트의 모터가 장착이 되어서 이제 자전거 도로는 역시나 당연하게 갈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었는데, 최대 출력 같은 경우가 약 천오백 와트 정도 나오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진짜 힘은 거의 일반적인 사십팔 볼트 천 와트급에 육박하는 힘을 보여준 제품이었습니다. 이 엑스이백 맥스도 동일한 모터가 장착이 되어서 거의 사십팔 볼트 천 와트급의 모터의 성능을 보여주는 사십팔 볼트 오백 와트의 모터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파워풀하게 나가는 주행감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전후방 휠 모두 전작과 동일한 마그네슘 휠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야, 스포크나 이런 게 터질 일이 없어서 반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휠과 모터가 되겠습니다. 케이티엑스에서 위로 올라온 배터리, 이 배터리의 용량은 사십팔 볼트 이십 암페어, 역시나 제조는 볼턴사에서 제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볼턴사에서 제조한 국산 배터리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올 이십오 년도 엑스 이백 맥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요 배터리 커버죠. 어, 이 커버를 커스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기본 사양은 블랙, 무광 블랙으로 이렇게 나가고요. 레드, 옐로우, 핑크, 블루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내 개성에 맞게 커스텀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 커버만 사실 바꿔도 진짜 기체의 느낌이 확 달라지거든요. 사전 예약을 하실 때 말씀 주시면 해당 파츠로 교환을 해서 나갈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런 약간 레트로 느낌의 바이크의 느낌을 주려면, 연료통 같은 느낌을 주려면 추가를 했었어야 됐어요. 근데 그런 부분 없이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있는 배터리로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이 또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잘 가면 뭐가 필요하다? 잘 멈추는 게 필요하다. 브레이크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같은 경우가 이번 엑스 이백 맥스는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어떻게 변경이 되었냐? 기존에 사용하던 텍트로사의 미네랄 오일이 들어가는 브레이크에서 도트 오일이 들어가는 고점도 오토바이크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어, 요, 이런 브레이크가 장착이 된 모델은 지금 그 벤틀러스사의 이제 지티 이십이나 망고스틴의 브레이크가 요 브레이크로 사용이 됐었어요. 근데 이게 사실 장점이 내구성이 상당히 좋거든요. 브레이크 패드가 내구성이 상당히 좋고, 이제 브레이크 자체의 오일이 고점도다 보니까 브레이크의 압력이나 이런 게 조금 더 세요. 그래서 제동력 자체도 꽤나 좋은 편이 부분이 맞아요. 기존 엑스 이백 프로에 들어가 있던 텍트로보다는 조금 더 아기 힘이 좀 더 들어가야 된다라는 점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제가 사용을 해봤을 때 남성 사용자 기준 그리고 여성 사용자 기준으로 했을 때 어, 진짜 완전하게 급브레이크를 밟을 때나 그 정도 차이가 나지 뭐 큰 차이는 안 납니다. 제동력 차이가 크지 않다면 사실 브레이크 패드의 수명이 좀 더 긴 게 오히려 경제적으로 좀 더 나은 방향성이 아닐까 싶어서 제가 요 브레이크는 엑스라이더 대표님한테 추천을 좀 드렸어요. 그래서 올 엑스 이백 맥스 제품 같은 경우는 해당 브레이크로 전부 바뀌었습니다. 여기서 또 생각이 드시죠? 그러면 듀오 모델은? 네, 듀오 모델은 그대로 텍트로사의 브레이크가 장착이 됩니다. 네, 텍트로사의 브레이크도 브레이크 감은 사실 텍트로 브레이크가 훨씬 더 부드럽긴 합니다. 그래서 내 손화기 힘이 조금 더 부족하시거나 이게 좀 더 브레이크가 좀 부드럽게 잡히길 원하신다고 하면은 사실 듀오 모델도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라는 게 또 하나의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엑스이백 맥스의 핵심적인 모터, 배터리, 브레이크까지 같이 살펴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엑스이백 프로와 엑스이백 맥스, 엑스이백, 엑스라이더 제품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장점 설명드리고 한번 타러 나가봐야죠. 이제 타봐야지. 실제로 타봐야지 어떻게 알아요? 자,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장점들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승차감이에요. 승차감이 어, 정말 좋은 자토바입니다. 왜냐면 바퀴 사이즈도 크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엑스이백 맥스 같은 경우는 승차감이 더 좋아졌다 그래가지고 좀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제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와, 야, 이 후방의 서스펜션 움직임이 전보다 확실히 많아졌습니다. 전에는 이제 최대 하중 무게 같은 경우를 상당히 높게 잡았기 때문에 서스가 조금 덜 움직이는 감이 있었어요. 근데 사실 서스가 딱딱하면 좀 안정감은 있거든요. 주행 안정감. 승차감은 조금 떨어지긴 하는데 어느 정도 속도가 높아져서 고속주행을 할 때 이렇게 출렁 털리는 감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적인 느낌이 있었는데, 뭐 얘는 사실 요걸 좀 조절하면 되겠죠? 좀 더 하드하게. 예, 서스를 좀 하드하게 좀 조절하면 되기 때문에. 오, 승차감 많이 좋아졌는데? 음. 뭐 사실 앞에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케이케이 유압 서스펜션이 장착이 됐는데 앞에 서스펜션 같은 경우는 뭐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여전히 좋은, 어, 훌륭합니다. 훌륭해요. 훌륭한데 더욱 훌륭해졌다. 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으로 한번 살펴볼 부분이 라이트입니다. 엑스라이더의 라이트는 정말 밝아요. 기존의 라이트도 엄청 밝았는데 해당 블랙 라이트 같은 경우는 어, 밝기가 진짜 상당합니다. 상당해요. 그리고 후방의 라이트 역시나 라이트를 키면 들어오는 미등이 들어오는 이 라이트도 기본으로 장착이 돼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브레이크를 잡으면 브레이크 등까지 같이 들어옵니다. 이런 식으로 후방 라이트 시스템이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깜빡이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엑스라이더는 좌우 방향지시등, 비상등이 가능한 요 전후방 깜빡이를 정품 파츠로 제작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또 원하신다고 하면은 또 커스텀을 해서 추가로 가능합니다. 이제 공도주행을 하시거나 도로주행을 하실 때는 내가 우측 끝차선으로 타야겠죠. 그때 이제 필요한 라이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사실 멋이거든요. 정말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걸 또 한번 느낄 수 있습니다. 신제품을 나오면서 기존 작품에 있었던 그런 부분들을 좀 더 보완하고 새롭게 만들어낸 엑스 이백 맥스. 구매를 원하신다고 하면 현재 지금 사전 예약 기간 중입니다. 사전 예약 기간 중이기 때문에 사전 예약하시면 삼월 초에서 삼월 중순 정도에 제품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세종과 대전은 저희 몬바이크에서 유일하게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올 봄 정말 빠르게 따뜻해진다고 해요. 이월 말, 삼월 초부터 이제 따뜻해진다고 하는데 이렇게 빨리 따뜻해지는 이십오 년도 엑스라이더 엑스 이백 맥스와 함께 올 한 해 신나게 라이딩 즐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제품이 궁금하시거나 예약이 필요하시다면은 저희 몬바이크 세종점 그리고 몬바이크 대전점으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 제품을 타러 나가 보겠습니다. 오늘 밖에 바람이 많이 좀 불고 좀 춥긴 한데 그래도 어떡해요, 타봐야지. 제가 타보면서 여러분들한테 한 번 더 설명드리는 시간 가져볼 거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자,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다음 나올 저희 주행 영상도 꼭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감사드립니다. 몬바이크 제리였습니다. 피디님, 피디님, 잠깐만, 잠깐만. 맥스 엑스 이백 듀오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 전부 현대해상 보험 일 년을 무상으로 엑스라이더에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변호사 선임 비용, 대물 비용 뭐 이런 거 다 돼 있으니까 보험을 따로 드실 필요가 없어요. 예, 이번에 새롭게 구입하시는 분들은 모두 현대해상 일 년 자전거 보험이 자동으로 가입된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구매하신 영수증하고, 예, 현대해상 가입 페이지에 가입하시면 일 년 동안 무상으로 보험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야, 이것도 생각보다 크거든요. 좋은 혜택인 것 같아요. 엑스라이더가 올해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은 혜택을 다시 돌려드리려고 많은 노력을 하니까 여러분들도 엑스라이더 제품 재밌게 봐주시고 재밌게 라이딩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동 모빌리티는 몬바이크.